왜?
못 들어가겠으면 오라고.
뭐?
돌아온 싱글 뒀다 뭐하냐. 이럴 때 이용해야지. 에, 쑥뜸이란 것은 말이야, 전립선 암 예방, 남성 성기능 강화.
잠이나 자. 안 오겠지만.
뭐?
아, 베개라도 안고 잠이나 자라고.
야, 왜 내가 베개를 하고?
아, 끊어, 시간.
예나야, 그만해. 예나야. 이렇게 문제. 박예나!
네?
빨리 숙제. 낱말 쓰게 해, 빨리.
아빠 오셔야죠.
뭐?
알겠습니다.
난 안 해. 싫어. 정말 기막혀 죽겠어. 너 대체 왜 그래? 머리 아프니? 찌든 공기 익숙하다 맑은 공기 마시니까 갑자기 어지러?
아니,
근데 대체 왜 그러냐고. 어지럽지도 않은데 정신을 왜 놓쳐 놓치길.
놓친 것처럼 보이니?
놓친 것처럼 보이는 게 아니라 놓쳤어 얘. 나 의사잖니? 의사로서 말하는데 너 지금 제정신 아니야.
왜 그렇게 보이는데?
결혼이라며. 사랑하는 사람끼리 혼수 때문에 싸우고 예물 때문에 울고 그러다 깨지면 남보다 못하더라고. 그러지 말자고. 그렇게 되지 말자고 너랑 나랑 이렇게 보는 거 아니었어? 내가 잘못 알고 있었니?
아니, 사랑하다 싸우고 그러다 깨지고 그게 싫어 그랬는데 이젠 내 마음이 바뀌었어, 미란아. 미안하다. 싫을 땐 싸워도 보고 싸우면 다시 노력하면서 많이 사랑하고 가끔은 미워도 해가면서 그냥 그렇게 살아보고 싶어, 너랑.
넌 어떤지 모르겠지만 난 결혼이 싫어. 넌, 넌 결혼이 뭔지는 알고 이러니? 자기가 친 사고 아니래도 책임져야 하고
사고 안 칠게.
사랑받지 못하면서도 같이 살아야 하고. 하여튼 우리 언니도 우리 엄마도 난 안 좋아 보여. 사랑받지 못한다고 투덜거리면서 버리지도 못하는 관계 되는 거 난 싫단 말이야.
사랑받지 못한다고 느낄 땐 그땐 헤어져 줄게.
그래도 싫으니?
싫어.
안 되겠어?
하, 자신 없어. 야, 너 내가 맨날 하는 일이 뭔지 몰라서 그래? 한시라도 못 보면 죽어 넘어질 것처럼 결혼하고 무슨 말라빠진 시체들처럼 서로 왔는지 갔는지도 모른 채 살다가 남편이 바람났네, 마누라가 이상했네. 그런 사람들 내 주변에 수두룩 빽빽이란 말이야. 보기도 지겨워 죽겠는데 근데 너 날더러 그걸 하자는 거잖아 지금. 재하야, 재하야, 이재야. 사람이 어떻게 평생 한 사람만 사랑하며 살 수가 있니? 너는 그게 말이 되는 소리라고 생각해? 사랑은 내 구조의 기능에 따라 생겼다 사라지는 신경의 일시적인 현상이라.
미란아!
말해.
너 나 사랑하지 않니?
사랑은 해.
근데도 안 되겠어?
재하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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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하야.
이제 와요?
어? 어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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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안, 앉았어, 당신?
불 켜.
응? 어, 그래.
놓고 따라와. 문 닫아.
어.
어떻게 된 거예요?
어, 수남이가 사고가 나서.
그래서요.
아이, 저번에 내가 당신 몰래 적금 깨서 사준 차 있잖아. 그게
뭐, 뭐? 저, 저 적금을 깨서 사, 사준 차?
그게 왜? 응?
그 차로 사고를 냈는데 차가 쓸 수가 없게 돼가지고
그래서
폐차를 시켜야 되는데 할부금에 남은 건 폐차가 안 된대서.
그것만 냈어?
아니, 저쪽 피해자 합의금도 줬지. 여보, 미안해. 네. 아, 미안해.
집은? 어?
어?
집은? 집은 안 궁금했어?
궁금했지. 걱정돼서 죽는 줄 알았지.
아이고, 궁금했어? 어? 궁금해서 죽겠는 사람이 핸드폰을 왜 꺼나? 핸드폰을 왜 꺼나?
어떻게 했어? 미뤘어?
그래, 밀었다.
그래. 당신 잘할 줄 알았어. 이거
응. 내놔.
뭘?
당신 말대로 내가 잘 말해서 밀어놨으니까 내놓으란 말이야.
아, 그거 아까 말했잖아. 이 수남이가 사고가 나가지고.
그걸 지금 말이라고 해? 그게 어떤 돈인데? 어떤 돈인데? 우리 살집에 들어갈 돈이란 말이야. 우리가 먹고 살집! 있는 돈 없는 돈 다 긁어모아서 남의 집 전세라도 좀 살아보려고 그랬는데 대체 언제까지 월세 쏟아부으면서 살란 말이야. 정말 내가... 저기 나가.
여보. 네?
나가.
네.
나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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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
아니, 잠깐만.
나가.
아니, 네.
나가. 나가.
아니, 내.
나가.
아니, 미안해.
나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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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장 나가란 말이야.
아니, 나 진짜.
나가.
아, 아, 여보, 미안해. 야, 미안해. 아, 미안해. 아, 미안해. 아, 미안해.
너 나 사랑하지 않니?
사랑은 해.
근데도 안 되겠어?
수고하십니다. 저 방을 하나 더 썼으면 하는데요.
방을 바꾸시려고요?
아니요, 지금 방은 그 사람이 그대로 쓸 겁니다. 제 방이 필요해서요.
그럼 옆에 방으로 드릴까요?
상관없습니다.
삼백오 호가 비었는데 괜찮으시겠습니까?
예, 좋아요.
예, 알겠습니다.
재하야. 이재하. 이재하. 이럴 것까지 뭐 있어. 화났니? 그래. 내가 미안해. 내가 좀 급했어. 말이 급했다고. 진심이야. 그치만 재하야, 난. 너 진짜 왜 그래? 이럴래 정말? 이러지 마. 너 이러면 나 속상하잖아. 화 많이 났었어? 그래, 미안해. 내가 잘못했어. 진심으로 사과할게.
아니야. 너 잘못한 거 없어. 생각해보니까 잘못은 내가 한 것 같더라. 사랑은 사랑이고 결혼은 또 다른 혼자 하는 게 아닌데 내가 너무 내 맘만 본 것 같다. 사과할게.
재하야.
너한테 화나서 그러는 거 아니야. 네 맘이 그러면 내가 이렇게 해주는 게 맞는 것 같아서 그래. 잘 자.
이재하. 재하야.
왜 그래? 뭐가 자신 없다는 건데 도대체.
결혼은 너랑 나랑만 하는 게 아니잖아.
그래서, 그래서 어쩌자는 건데?
나도 모르겠다. 아.
혁주 씨! 혁주 씨!
그렇게 자신이 없어? 나 하나 책임질 자신도 없어?
미연아, 그게
아니 누가 이런 거 달라 그랬냐고. 결혼하잔 말이야.
아, 결혼이라는 게 그게
됐어, 따라와.
아, 미연아. 예. 아, 잠깐만, 미연. 아, 미연아.
나, 나.
누구세요?
아, 미연아.
어, 엄마! 엄마 나야. 엄마 물 좀 열어.
나 안 만난다. 나 너 같은 딸 둔 적 없어.
아, 엄마! 그렇게 자신이 없어, 우리 엄마가? 응?
난 아무것도 볼 게 없는 사람이야.
날 사랑하잖아. 날 사랑하잖아, 이 바보야.
I need your love. God, speed your love to me.
나는 가끔 생각해봐. 내가 널 몰랐다면 미울 만큼 나를 닮은 내가 널 몰랐다면 어딘가에 있을 널 찾아 나는 몇 번씩 슬픔 많은 이별만 더 더해갔을 거야. 넌 알고 있니? 늘 네가 있어. 나는 많이 웃게 됐어. 우리 그 언젠가 슬픔이 와도 그 하나는 잊지마. 난 몰랐었어. 나 둘이란 건 둘이 하나가 된다는 그건 날 잃는 게 아니라 더 커진 내가 된다는 걸.